영화랑 애니랑 몽땅 씨네몽땅. 벨 에포크 시대의 어느 날 밤 오스카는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비명소리가 들려왔는데요. 서둘러 광장으로 달려가자 한 남자가 분수 앞에서 여인의 목을 조르고 있었죠. 오스카는 남자가 치켜든 도끼를 빼앗아 여인을 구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녀는 인간이 아닌 하피였는데요. 하얀 날개를 펼친 하피는 마치 신성해 보이기까지 했죠. 하피를 안고 집으로 돌아온 오스카가 잠든 하피에게 빨간 담요를 덮어주자 이상하게도 조용하던 앵무새가 시끄럽게 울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오스카는 하피를 사랑스러운 눈으로 내려다보았죠. 다음날 아침 오스카가 식사를 시작하자 하피가 날아와 음식들을 개걸스럽게 모조리 먹어치웠는데요. 오스카는 배고파 보이는 하피를 위해 더 많은 음식들을 내왔죠. 앵무새가 시끄럽게 떠들어대는 동안 하피는 오스카의 팔 위에 올라앉아 계속 무언가를 우적우적 먹어댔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는 동안 오스카는 아무것도 먹을 수 없었는데요. 꼬르륵거리는 배를 부여잡고 누워서 그저 먹고 싶은 걸 상상만 할 뿐이었죠. 하피가 문 앞에서 오스카를 감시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무슨 일 있었냐는 듯 모른 척해도 하피의 감시는 멈추지 않았는데요. 몰래 숨겨놓은 케이크를 먹기라도 할래치면 하피가 날아와 그걸 빼앗아 먹어버렸습니다. 오죽하면 금고 속에 사과를 숨겨두었다 먹으려 했지만 그조차 허락되지 않았는데요. 참다 못한 오스카가 밖으로 도망치려 하자 하피가 달려들어 그의 다리를 뜯어먹어버렸죠.
다리가 없어져도 하피는 하루 종일 오스카를 감시했고 오스카의 배에선 계속 꼬르륵 소리가 났습니다. 민망해진 오스카가 축음기로 음악을 틀어놓았는데요. 그러다 갑자기 레코드판이 튀며 반복적으로 이상한 소리를 냈죠. 그런데 하피가 그 소리에 사로잡힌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때다 싶은 오스카가 밖으로 도망쳤는데요. 부지런히 두 팔을 놀려 달려가다가 마침내 먹을 거를 찾아냈죠. 부서진 조각상 위에 올라앉아서 맛있게 튀김을 먹었습니다. 작은 새가 푸드득거리는 소리만 들려도 깜짝깜짝 놀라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번에도 하피가 나타나 튀김을 모조리 빼앗아 먹어버렸는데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던 오스카가 하피의 목을 졸랐죠. 그러자 하피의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온 경찰이 하피를 구하기 위해 오스카에게 칼을 휘두르는 걸 보고 하피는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천구백칠십구 년 제삼십이 회 칸 영화제 최우수 단편 영화상을 수상한 하피인데요. 반복되는 악몽을 꾸던 라울 세루베 감독님은 어느 날 깨어나선 하피에 대한 얘기를 생각해내셨죠. 하피는 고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괴물로 날개 달린 정령 또는 여자의 얼굴과 상반신에 새의 날개와 발을 가진 존재로 묘사되는데요. 식탁에 달려들어 먹을 걸 약탈해가고 남은 음식에 오물을 묻혀 먹지 못하게 하는 존재였죠. 또한 날카로운 발톱으로 어린아이와 죽은 자의 영혼을 낚아채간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고대 그리스인들은 물건이나 사람이 갑자기 사라지면 하피의 짓이라고 생각했죠. 하피는 피네우스와 하피에 관한 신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걸로 볼 수 있는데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사르미데소스의 왕이자 예언자였던 피네우스는 신에게 벌을 받아 눈이 멀게 됐죠. 그것도 모자라 신은 피네우스에게 하피를 보냈고 하피는 피네우스가 무얼 먹으려고 할 때마다 나타나 모조리 빼앗아 먹거나 배설물로 더럽혀 먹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하피 신화를 바탕으로 감독님이 악몽을 꾸며 느꼈던 심리적 공포를 그렸기에 영화는 내내 기이하고 오싹하고 혼란스럽죠.
하피를 여성 혐오적 관점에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르피이아는 부녀자를 호리는 동물, 마음을 빼앗는 동물을 뜻하고 여기서 유래된 하피는 잔인하고 탐욕스러운 사람, 성을 잘 내는 여자를 뜻하듯 여성을 끔찍하고 무서운 존재인 하피와 동일시해서 표현했다는 건데요. 영화의 초반 근사한 정장을 입고 있던 오스카는 하피에게 마음을 빼앗긴 뒤로 어느새 죄수복 같은 잠옷을 입고 있죠. 이는 하피를 집안에 들인 뒤 죄수 신세가 됐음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여성을 질투와 의심으로 성가시게 구는 존재, 아니면 남자의 자유를 구속하고 평온을 끝장내는 존재, 남자를 자기 멋대로 주무르려고 하는 존재로 보고 이를 하피에 비유했다는 거죠. 하피가 비록 많은 사람들에게 여성 혐오적 관점을 가진 영화로 해석된다고 해도 라울 세르베 감독님의 의도는 여성보단 지배적인 사람들에 대한 비유였다고 하는데요. 권위를 내세워 상대방을 찍어 누리려는 사람들에 대한 풍자나 지배와 억압에 대한 탐구적 관점인 거죠. 지배는 가장 원초적인 것, 잠자고 먹는 걸 제한하는 것에서 시작되기에 고문의 방법으로도 가장 많이 쓰이는 걸 겁니다. 그러니 하피는 인간에게 있어 가장 원초적인 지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셈이죠. 그리고 혹시 모를 위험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자신을 집어삼킬 하피를 집안으로 들여놓으면서 선행을 베풀었음에도 벌을 받게 되는 세상의 불합리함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또한 평범한 사람의 삶이 어떻게 통제할 수 없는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는지, 온순하고 친절했던 오스카가 어떻게 살인자가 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씨네몽땅이 행복할 예정이에요.